바로 바로 건너편에 라이프네.
문 잠갔어? 응. 신시아에 왔으니까.
어, 남성복 매장 아무도 안 들어가.
뭘 자꾸
와.
저 혼자 자기 뭘 찍고 있어.
응. 다른 데면 안 보일 거야. 얘 되게 오랜만에 오는 것 같아. 그렇지 않아?
언제 왔었지? 애들 데리고 왔었나?
아, 그랬던 것 같은데? 왔어.
근데 안 나온, 안, 안 온 사람이 되게 많이 바뀌었다. 일단 밑으로 내려가야 돼. 좀 비싼 거, 비싼 거 내려가자. 어차피 밑에다가.
이제 신시아.
너무 웃겨.
응? 재밌겠지? 응? 아, 저기야? 저기를 간다고?
우리 이제 막
씩씩하네, 이거. 어, 따뜻하다. 응, 응.
뭐야? 너무 많네.
이거 보고 있는 거지? <laughs>
혹시 몰라. 우리 제주도도 많이 주니까. 제주도 혹시 모르니까 구경만 해야 되는.
아, 그래. 그래, 뭐, 구경이야 뭐 얼마든지 하지.
아, 그럼.
나 혼자 아니잖아.
그렇지.
어.
그럼 그럼. 어, 예쁘다. 예쁘다.
보는 것마다 다 이쁘다 그런 건 아니지?
아니야.
응.
아니, 몸만 일단 담가봐 보자.
이거 스커트도 예뻐, 언니 이거. 이건 언니 스타일이야, 완전.
어머나 세상에. 아, 세상에 예쁘다.
끼면 안 맞을 것 같은 느낌이 방학역국이 드는데 입어나 볼까?
어머, 아니야, 이건 귀여워.
어. 입어나 볼까? 목만, 목만 한번 살짝 닫아줄까?
몸만 살짝 넣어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어요?
안녕하세요.
아, 어떻게 이렇게 늦은 시간에. 아유, 애들, 애들, 아유, 맞아.
저 드디어 입었어요.
Good. 너무 이뻐요.
드디어 입었어요. 삼 년 만에.
자매님.
진짜.
갑자기 여기서 훌렁 벗어제낀다고?
옷을 입어봐야 되니까 어쨌든 간에.
입어보세요. 마음에 드시는 거.
야, 이것 좀 봐.
아, 여전, 여전히.
나 이런 잠자리 같은 스타일 완전 내 스타일인데.
지연이.
어떤 거?
<laughs> 아,
아.
잠자리 같은 스타일.
이뻐.
완전 내 스타일.
엄마 잘 계시죠?
네.
아, 그러니까.
원래 같이 나오시려다가 너무 늦어가지고 저희끼리 왔어요.
아, 잠자리가 내 스타일. 아, 이거 너무 예쁘다. 이거. 뒤에.
<laughs>
그치? 오프숄더 잠자리.
여기다 놓으셔도 되겠네요. 여기다 놓으시면 돼요. <laughs> 오프숄더 맞아. 두 개.
아, 본격적으로 준비하는 거야?
어, 그렇지, 그렇지. 이거 입어보려고.
아, 입어봐요. 다른 것도 다 입어봐요.
맞을까? 이거 맞겠지?
이거 뭐야? 어. 짜라란. 여보, 맞다. 반짝이.
고객님 들어왔어요.
짜잔.
스포츠 댄스 해야 될 것 같아.
응, 들어왔어요.
아이, 스포츠 댄스라니.
예. 네, 삼십구만. 네, 제가 고마고
스포츠 댄스라니, 여보. 무슨 소리야.
댄서를 해야 될 것 같아.
아니, 아니, 무슨 소리야. 그리고 내가 얘 진짜 되게 한, 너, 들었다 놨다 했던 애다?
그 땡땡이를 어디서 본 것 같은데? 가방 살 때 봤나?
천육백 원만 주시면 되는 거예요.
루이비통 컵스.
네.
음.
어때? 귀엽지?
음.
이거 예쁘지? 응. 이거 되게 예뻐.
이모 이거 사이즈 있어요?
사이즈 다 있어요.
이거 나, 이, 나 입은 거 진짜, 아, 아, 너 본다고?
이쁘죠? 네, 저희 옷이.
어, 언니. 어, 나한테 너무 찰떡인데?
아, 이거 진짜 예뻐. 너 입어봐. 나 입었어. 진짜 예뻤어.
그래, 일단 두 개 입어. 이거 사이즈 뭐야?
삼팔.
육십육?
어, 반짝이 예쁜데? 아, 나 진짜 나이 들었나 봐. 반짝반짝거리는 거 되게 눈이 가네.
아니야, 어렸을 때부터 이뻐했어.
아, 그랬지. 그치, 그치.
음.
어릴 때, 어릴 때 좋아, 좋아했지.
반짝거리는 거, 왕반짝이, 큰 보석 이런 거 좋아했잖아.
아, 까마귀야?
까마귀가 보석을 좋아하는 거야.
아, 그렇지. 얘는.
눈빛 좀 봐. 초롱초롱해가지고 구름다리.
어. 뭔가, 아, 이거 우리 집에 있잖아, 이거. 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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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입은 거 너무 예쁘지, 여보. 되게 느낌상 내 옷장 같지? 여보. 어?
안 돼. 그건 안 되는 거야.
어, 예쁜데?
응.
응.
그치?
응. 여기가 허리가 예뻐.
삼십육이야 이거 근데 맞아.
어때? 많이 타이트해?
아니? 여유 있게 맞아. 그냥 딱딱 내 사이즈 같이 맞아.
밑에 치마 어때?
심어? 안 비쳐?
비치지는 않아. 밑에 치마 안에 들었지?
어.
아, 방송 못 쓰겠다.
어때? 괜찮은 것 같아?
십구 금으로 돌려야겠다. 아동용이 아닙니다로.
저거 한번 입어볼까? 일단?
어.
근데 이거 너무 예쁘다. 나 저거, 어, 저것도 입어볼 거야. 처음, 처음에 베이직색 본 거?
어. 이거 예쁘다.
어, 너무 예쁜데?
응.
흰색 옷 처음 입어봐. 흰색 옷은 요정만 입는 거 아니야?
야, 되게 예뻐. 나만 입을 수 있는 옷.
룩북이야 뭐야?
어? 아니 형부 근데
룩북, 야, 룩북 찍어야 되니까 여기서 그냥 벗어. 단골이구나 이게.
아니, 나 여기 매니저님이랑 친하지.
어? 단골이야.
네. 여기 단골 가게. 나 여기 시흥 오면 꼭 들리는 여기 나 방앗간이잖아.
아, 그래.
들렸다 가야 돼. 아쉽 이런 거.
내가 또 참새랑 살고 있었구나.
여보, 이거 너무 예쁘다. 그치?
응.
나 이런, 이런 원단 좋은데. 여긴 이런, 이런 원단이 되게 좋아. 예뻐. 가만히 있어봐.
라운딩을 갔다가, 어? 뭐야?
이거 좀 봐. 어때? 여보, 보고 있어?
응?
어때?
안 보이는 것 같아. 만, 만 사천칠백팔십 보를 걸었어.
보고 있어. 이거 어때?
어?
반짝반짝이야.
어, 인어공주 옷이야?
그럼 몸만 살짝 넣어볼까? 여보? 반짝.
아, 세상에. 자개야?
아니, 안 예뻐?
자, 아, 스팽글이구나.
어, 스팽글 예쁘지?
난 자개인 줄 알았네. 아니, 입으면 다 이쁘지 않을까?
이거 예쁘겠지? 한번 몸만 담가볼까?
응. 그럼 넣었다 빼봐.
몸만.
음.
어?
나 진짜 달달
와, 예쁜데 너무 불편한걸?
아니, 예뻐요. 그래서 불편해.
아니, 그게 아니고, 어, 예쁘고 사이즈는 얘가, 어, 이게 사이즈가 그리고 하나 더 큰데 얘가 더 작아.
첫 번째 입은 게 가장 낫다. 첫 번째 입은 게 넌 가장 낫어.
그거 예뻤지, 형부?
음. 이뻤다기보다는
가만 있어.
<laughs> 두 번째, 세 번째보다는 낫다는 말이었어.
어허. 어, 참.
음, 여기 내가 몇 명이 있는 거야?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저 안에도 있어.
아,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 뒤에도 있어. 이 뒤에도 두 마리나 더 있어. 엄청 많다니까? 아귀? 응.
예쁜데 이게 따끔따끔하다 살짝.
<laughs> 자꾸 뭘 따라와? <laughs> 내가 좀 전신을 찍어주려고 그랬더니 뭘 자꾸 따라와?
나, 나지? 약간 얘가 따가워. 살짝.
머리랑 너무 잘 어울린다.
네, 따끔따끔하다 해야 되나?
언니 살 빠져갖고 아우 너무 이쁜데?
아, 안에가 따끔따끔하다고?
응, 그게 스팡클 그죠? 그것 때문에.
살짝. 예쁜데.
어, 그 지디의 그 고슴도치 옷 같은 거 그런 건가?
아, 예쁜데. 아, 그럼 얘를 담가볼까? 예쁜데 따가워.
언니가 입어봐. 이거 입어봐.
따가워.
다가와요? 그럴 수 있어.
이쁘지만
따가움으로 옷 갈아입는 장면을 몰래 촬영을 한번 싹 들어가서 여기
그러다가 혼나지. 혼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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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혼나. 야.
<laughs> 또 시커먼 옷 고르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 아, 근데 흰 옷 내가 잘, 과연 잘 입을 수 있을까? 흰 옷을 사서? 과연 얼마나 내가 유지할 수 있을 것인가?
아,
이 하얀 상태를 얼마나 유지할 수 있을 것인가가 문제야.
그게 처음에 입었던 건가?
어. 이게 제일 처음에 입었던
뭐 자주 안 입으면은 유지 많이 하겠지.
하긴 그건 그래.
어차피 그것만 주구장창 입고 다닐 거 아니잖아.
그렇지.
봄, 봄도 짧고.
교복.
근데 그건 여름에도 입을 수는 있겠다.
어, 그치. 여름에도 입을 수 있지. 싹 가능이지.
삽갈래.
근데 여기가,
애매하네.
음, 여기가 왜 이렇게 내가 지금 나시티를 같이 입고 있어서 그런가? 티가 떠서? 여기 어깨는 이쁜데. 여기가 예전 거보다 밴드가 좀 얇아서 그런가?
아, 여기가 이렇게 폴떡 올라오는 거?
어, 그죠? 옷, 옷 때문인가? 아니야.
그 주름이 잡혀 있어서 그런 거 아니야?
아니, 여기 지금 나는 여기가 이렇게 남아있는데 여기서 여기가 떠 있잖아, 옷이. 이렇게. 이게 싫었지? 응. 이뻤어.
어, 나 이렇게 있으니까 되게 몰카 찍는 이상한 아저씨 같아.
어, 아저씨 뭐 하시는 거예요?
적당해.
왜 저래?
아, 딱, 딴 거, 딴 거.
귀여운걸?
응? 어우.
<laughs> 아, 여기 앞에서 보여? 아. 꽝. 어디야, 어디? 응, 예쁘다, 이거.
어? 왔다, 이게. 왔어. 하와이다, 하와이.
얘 예쁘다.
그치?
어.
음, 이쁘다.
어, 어떻게 하셨지?
보여요?
거울로.
아.
지금 입으신 거. <laughs> 여기서 보여요.
어.
거울이 이렇게 반사돼서.
어, 예쁘네.
그치? 이게, 이게 이런, 이런 옷이 좀 차라락 하는 핏.
너는 왜 이렇게 부자연스러운 자세로 서 있는 거야?
왜?
굉장히 <laughs> 부자연스러운.
여보, 이것 좀 봐.
더러워, 먼지.
해줘야 돼, 음, 여기, 여기를 좀 어떻게 해야겠다. 나 유교거리니까.
알았어.
<laughs> 여기 가슴 좀, 좀 여며봐.
아, 원래 이런 옷인데 어떡해. 예쁘지, 이거?
응.
아, 난 이 마쥬 이 밴드가 너무 좋아.
예쁘다. 이거, 이게 제일 예쁘다. 여태까지 입은 것 중에.
그치? 제일 비싸,
이게 얼만데?
비싸.
굉장히 비싸.
응.
음, 그래서 내려놨어.
예쁘다. 그치?
어서오세요, 고객님. 천천히 보세요.
이게 제일 예뻐. 또 다른 거 못 갖고 들어갔어? 이거 아직 안 입어봤지?
응.
이거까지 입어봐야겠다. 어, 여기다 누가 애기 물병 놓고 갔네?
예쁘지?
응.
너는 왜 안 골라?
응?
너는 안 골라?
나? 아, 저거 너무 비싸.
얼만데?
아니야, 아니야. 저거 너무 비싸.
얼마인데?
저거 삼십육만 원. 삼십육만 원씩이나.
아니, 할인해주겠지. 십팔만 원.
여기 지금 아울렛에서 할인 된 가격이야.
저게 할인된 가격이야, 형부.
응?
저게 할인된 가격이야.
뭐, 첫 번째 고른 게?
어.
어, 너도 그거 하면 되겠다.
뭐?
성경이처럼. 내후년, 내후, 후, 후, 후년 선물까지라고 생각하라고.
야, 근데 저거 입긴 이쁜데.
그럼 이 년치로 하자, 형부. 깔끔하게.
아니, 아니, 사고 싶으면 사, 그냥.
그래.
어.
얼마?
저게 제일, 저게 제일 괜찮았다며.
응. 그래. 나도 나중에 저거 뭐야, 플스로 받고 그러면 되니까.
아니, 저기, <laughs> 선생님. 형부, 내가, 아니, 형부, 내가 구두도 사주고, 어?
진짜 적금 들어놔. 적금을 들어놔야 돼, 꼭. 알았지?
이거 근데 이거 입은 거 한 번만 더 볼래?
내 생일 얼마 안 남았다.
이거?
아, 칠 개월 남았구나.
한참 멀었지.
이거 입은 거 한 번만 더 볼래?
그때 나 잠깐 유학 좀 갔다 올게, 형부.
아, 볼 거야, 안 볼 거야?
뭐를? 이거 입은 거.
그래, 볼게. 이거
아니, 근데 그게 제일 마음에 들어? 끝이야?
어.
나 내
그거, 그런 거
끝났어?
얘기는 듣는 거야?
같아. 어.
나 내 얘기 듣고 있는 거야?
응.
내 얘기 들었어?
애기도 근데 몸만 담그는 거지 살 건 아니지?
어, 아, 뭔가 어, 말 더듬었어.
아니, 그게 제일 나? 언니도? 제일 낫던 거 같아? 흰색?
너가 입었을 때 되게 피곤해 보였어.
이것도 되게 괜찮은데?
안 그러면 이거 하나 이거 하는 거. 이거? 어, 그거 찍어놓은 거.
이거 너무, 아, 너무 아니야. 너무 내가 입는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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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clears throat> 샌드윙 하면 되지, 어, 이거.
너무, 그런 이런 거 이거 이런 거다.
응.
이렇게 아래 아래 골로 나왔다.
어, 입고 나가. 뭐냐, 태태냐?
기가 막힌데 우리 이거 이거 인견인가?
아니야, 근데 너 옛날 저 일본 사람 화장했을 때는 어렸을 것 같은데.
근데 어디까지 갈까 대체? 빙글빙글한데?
바로 또 공개 한번 해.
왜 그런 거 아니야?
어? 아, 이 매장에서 지금 삼십이 분째 있어.
형도 우리 한 시간 있어.
여기에서?
그래.
내가 따라온다고 한 거 좀 간판 선택인 것 같아. 어? 현장에 떨어진 검은색 구두 한 짝. 피해자가 있는 것인가?
아니, 집에서 설거지 열심히 하면 보람이 있다. 형부.
응?
집에서 설거지 열심히 하면 보람이 있다.
뭐가?
집에서 설거지 열심히 하면 보람이 있다고.
아니, 누가 사준, 네가 사는 거지.
형부가 사주는 거 아니야? 형부, 아니야, 형부가 사준다고 이미 얘기 다 했어.
뭐라고?
형부가 사준다고 이미 다 얘기 다 했다고.
무슨 소리야, 난 들은 적이 없는데?
무슨 소리지?
그래서 생일 선물 언제 산다고?
<laughs> 지금 저걸로.
넌 저거는 입고 싶은 거고. 자, 그럼.
아, 생일 선물 골랐어, 형부. 저걸로.
아니야, 아니야. 잘못 생각한 거야. 잘못 생각한 거야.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게 얼마라고?
예, 감사합니다.
얼마라고?
사십육만 원.
뭐?
<laughs> 삼십육만 원.
삼십육만 원?
음.
그거 할인 없어요?
이게 할인이 된 거예요.
좀, 좀 더 해줘요, 할인.
레이스가 원래 비싸요. 오십만 원 넘은 건데 사십 어서 오세요.
들었지?
알았어. 아, 나 눈탱이 밤탱이 된 것 같은데, 잠깐만. 눈탱이가 씨 밤탱이 된 것 같은데?
언니!
큰일 난 것 같은데?
언니 형부가 저거 사준대. 언니!
야, 너 언니 폰이야.
알았어.
근데 너도 이럴 때 저렇게 비싼 거 입지 언제 입냐?
그래.
맨날 저 홈쇼핑으로 뭐 오만 원짜리 사겠어.
어, 무슨 소리야? 설거지를 열심히 한 거야. <laughs> 아니 세상에.
야, 이것도 예쁘지 않냐?
팔뚝 좀 봐. 아라비안 나이트인데.
어, 여기.
아니.
아, 세상에, 여, 여긴 좀 어떡하지?
예쁘지, 근데?
거기 뭐 여매는 거 없어. 그 옷핀으로라도 좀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나 여며놓은 거 집에 있어. 그거 줄까?
예, 그, 그 정도면 그냥 갑바가 있어야 돼.
여보, 유고, 유교, 유교보이처럼 왜 그래?
나 유교걸이야.
예쁘지 않아, 근데 이거, 그치?
아니야.
근데 색깔은 이쁘다.
예쁘지 않아?
근데 아까 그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
언니 가방 같은 거.
봄, 보목 같은 거.
어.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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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게 저게 제일 이쁘네.
여보도 눈이 참 비싼 걸 보는 눈이다.
형부 근데 저게 제일 비싸대.
저게 제일. 아, 그래. 근데 저게 제일 이뻐.
<laughs> 형부 내가 형부가 사준대요. 이렇게 이미 다 얘기를 했거든. 그래서 내가 깡총깡총 뛰어왔어. 여보 잠깐만 눈탱이 밤탱이 된 것 같은데.
아니 저 이모 벌써 포장 중이시네. 저. 아니 어머. 아, 누가 예약한 사람 있나봐요 그거.
어, 네. <laughs> 멋있는 형부가 사준다고, 그죠?
그러니까 아 세상에.
예.
아, 너 형부 또 있어?
<laughs>
어디서 나왔어?
없지. <laughs>
난 아닌 것 같은데.
아이 나다.
이거 뭐가 많이 잘못된 것 같은데.
아니야, 형부가 사준다고 했잖아. 생일 선물 사고 싶은 사람이요. 그래서 골랐어 하나. 알겠어, 내가 설거지 열 번 더 할게.
삼천육백 번 정도. 삼십육만 번을 해야 돼요. 저 정도면.
무슨 소리야, 설거지 내가 고급 인력인데 설거지 얼마나 열심히 하는 줄 알아 내가 지금?
<laughs> 삼십육만 번을 해야 된다고.
아주 광이 반짝반짝 나게 설거지를 하는구만.
아니 물값은 우리 집 물값이 나가는데?
인건비는 내 인건비잖아. <laughs> 일은 내가 하니까.
그건 난 모르겠고. <laughs>
말로 없이. 엄마한테 전화해야지.
왜? 너.
<laughs> 아니, 형부 눈탱이 맞았다고 나한테. <laughs> 아, 알겠어.
아, 오늘, 오늘 그 사람들이랑 내, 저 골프 내기를 했었어야 되는데. <laughs> 그래야 저 생애 비용이라도 좀 벌어올 텐데 이거.
알겠어. 내가 큰언니한테는 비밀로 할게.
세상에 비밀이 어딨어. 이 영상이 올라가고 나면 <laughs> 비밀이 어딨냐고.
영상 어디다 올리려고 형부 근데 이거?
유튜브에 올린다니까?
왜?
어?
왜?
참, 어이가 없네.
지금 유튜브 각 재는 거야 형부 지금? 주작 방송이야?
어?
<laughs> 주작 방송이야?
이게, 이게 지금 주작일 것 같아 지금?
<laughs>
너의 그 온갖 사람들을 다 동원해와.
누구를?
어?
내가 정대리님한테도 얘기했잖아.
구독자들을.
<laughs> 유튜버라고.
근데 왜 자꾸 헉 하고 있는 거야?
어, 엄마가 배에 힘주고 다니라고 어릴 때부터 가르쳐줘가지고 습관적으로 힘이 좀 풀어진 것 같으면 다시 힘주는 거야.
그래서 배가 없어 보이게?
어, 엄마가 그래야 배 들어간다고 해가지고.
안 들어갔잖아.
무슨 소리야, 배가 이렇게 납작한데? 측면 종이 인형 같이 이렇게 납작하구만. 이게 제일 예쁘긴 한데요. 그치? 안녕. 안녕. 어, 가격표 여기 뒤에 있어요, 뭐.
대박, 이게 언니 다 저희요?
이게 뭐가 많이 잘못된 것 같아.
예쁘긴 한데. 아.
그러면 뭐 어떻게 되는 거야? 언니 어디 있었어?
일로 줘요.
저게 제일 예쁜데. 이미 포장을 하셨어.
그럼.
어? 어? 이게 뭐야? 이게 포장이 <laughs> 완성이 돼.
어, 완성이 됐지. 공부 잘 입을게. 고마워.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나 테레비 나왔다. <laughs> 얘들아, 나 테레비 나왔다.
살 수가 없네 진짜. 계속 들고 있어. 얼마라고요?
네, 결제해드릴게요.
결제하는 이 멋있는 모습 아주 멋있다, 멋있다. 멋지다, 멋지다, 우리 형부.
아,
신경 쓰지 마.
왔다, 막 현금으로 딱 꺼내네, 막.
현금 쓰시는 거죠? 아, 그냥, 어우, 삼십육만 삼천삼백 원.
삼십육만 삼천 원, 삼천 원이 왜 붙었지 또?
예, 삼십육만 원만 주세요. 제가 삼십육만 원만.
내 손 떨고 있는 거 아니지? <laughs>
<laughs>
멋지다, 멋지다.
삼십육만?
예, 잠깐만요. 십만 원, 십, 삼십, 예, 육만 맞아요.
<laughs>
남의 가방을 왜?
남이라니. 서운하네.
아, 아, 얘 마네킹이가 있었네.
이거 이거 팬더가 된 거 아니야 혹시?
응.
어디?
바우아우 되지 않았어 혹시?
아니야, 아니야. 멀쩡해, 지금. 굉장히 컨디션 좋아 보여, 형부.
아 그래? 저 눈탱이 먹, 먹지 않았죠?
아니야, 아니야. 형부 오늘 지금 굉장히 잘생겼어, 오늘. 기가 막혔다.
여기 재현이 핸드, 저 포인트 번호, 신세계 포인트 번호 좀 눌러주세요. 네.
응? 응?
현금 영수증인데?
네, 했어요. 예, 현금 영수증 돼요. 사업자로 하나요?
<clears throat> 아니요.
어, 일반으로 하시나요?
개인. 예.
잠깐만요. 삼십육만 이천백 원.
네. 이걸로 여기 영수증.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틀림.
예쁜 딸 있지, 재현이. 그 딸 열이하고 그 이모 닮은 것 같아.
음.
아빠.
우리 크네, 크네, 크네.
응, 아빠 닮았어요.
어, 크네, 어, 큰 딸.
이모
큰 딸.
너무 예뻐, 걔도.
짝꿍.
여보, 나는 저,
엄마야.
저 캉캉 원피스.
아이고, 또.
사줬더니 이제 손절하는가 보네.
아니,
떨어뜨린 거 보네.
여보, 난 저 캉캉 원피스.
어? 사고 싶다고?
아니,
사고 싶으면 지금 빨리 사가져가.
아니, 다음에.
<laughs> 빨리 사가지고 가래.
어, 잠깐만. 나 돈 얼마 있어?
빨리 사가지고 가래.
아니, 아니. 다음에 한 번 더.
돈이 없으면, 없으면 못 사는 거야.
아, 뭐야. 다음에, 다음에. 한 번 더 입어보고.
음, 뭔가 새는데 지금 근데 개수가 좀 많은데 소리가? 넘어가는 소리가?
아니야, 아니야. 여보.
멋지다, 멋지다.
저게 얼마였지?
갑자기 나한테 물어봐.
아니야.
오만 원짜리 여덟 개 필요해.
너무 딱이는.
너무 딱있다고? 그거 어떻게 한 번 더.
아니, 사줬잖아.
어, 알겠어.
와, 좋겠다, 언니.
아니, 내가 지금 하나 더 있어가지고 지금. 아직 우리 신랑 시계 받으러 갈 때 하나 지금 있어가지고 지금 짜잘한 거 지금 <laughs> 자중하는 중.
어.
<laughs> 시계.
따봉! 딱 좋아!
이것도 있잖아.
아, 여보.
좋은 형부. 가방 너무 예쁘다, 언니야.
요번에 하나.
어,
아, 팔자 좀.
저저번 주에 사줬는데.
어, 예뻐요.
<laughs> 저저번 주에 사줬는데, 지금.
<laughs> 저저번 주에 가방 예, 언니 고마워요. 예쁘더라, 아까. 아, 형부가 아니, 진짜 감사해요.
어, 저한테 고마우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진짜 감사해요.
장난,
<laughs>
아, 아니요.
장난.
아니에요, 농담이에요.
진짜.
<laughs>
언니.
발걸음 무거운데?
무슨 소리야? 세상 가볍구만, 지금.
네, 어때요? 네.
야, 내 랄프가 빨리. 지금 시간이 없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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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아, 이렇게 가까운데. 이거 이거 몰랐어. 이거 진짜.
아니야, 저걸로 퉁칠 순 없지. 어디 사람들 그래. 어딜 낚으려고 그래. 그지?
나는
저렇게 이 년치 선물 받고 좋아하네.
뭐? 못 들었어.
이 년치 선물 받았다. 알았어, 유튜브에 그것만 이 년치라고 썸네일 올려줄게. 이렇게 사람이 저 바빠다 그러면
출연료, 출연료라고 하자, 그러면. 출연료 나갈 수 없지, 방송에.
무슨 개떡 같은 거야.
출연료라고 하자.
이 장면도 빼놓지 않고 올릴 때다.
오야. 이건 출연료로 통실 테니까 그러면.
오며 가면 운전을 잘하시니까.
어, 아니.
어, 뭐가? 나는 못하잖아, 언니.
오늘의 쇼핑은 여기까지.
음.